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가 건강한 삶이 중요합니다. 이 삶을 위한 우리 식품, 영양, 조리 관련 안전에 대해서 함께 여러분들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식 이런 식품 접객 업소의 조리식품에서 우리가 안전이 우선적으로 확보가 되어야 됩니다. 외식 산업, 급식 산업의 이 산업 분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통계청에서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한국표준산업에 대한 분류를 우리가 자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한국표준산업에 의한 분류는 이렇게 음식점업에 일반 음식점업과 기관 구내 식당업, 출장 및 이동 음식업, 그다음 기타 음식점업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주점 및 비알코올 음료점업 이렇게 해서 차 종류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통계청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계청 사이트에 통계청 사이트가 지금 여러분들과 접속을 하려니까 마우스가 먹히질 않아요. 자, 그러시면은 우선 급식, 외식 산업 분류를 앞쪽에서 우리가 한 분류 방법 이외에 법률에 의한 식품위생법에 의한 분류 방법이 있습니다. 참고로 식품위생법에서는 휴게 음식점 영업과 일반 음식점 영업, 단란주점 영업, 유흥주점, 위탁음식점 영업, 제과점 영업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위생이라는 정의가 무엇이냐? 자, 이 정의가 WHO에서는 세계보건기구죠. World Health Organization에서 위생, 우리가 음식 식품의 재배, 생산, 제조로부터요, 최종 소비자에 이르기까지 모든 단계에 대해 가지고 그 식품의 안전성과 완전성 그리고 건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모든 필요 수단과 방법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왜 이 식품 외식 급식에 위생관리가 필요하냐? 더 얘기를 해서는 더 얘기할 필요 없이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 음식으로부터 우리의 안전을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주방에서뿐만 아니라 식용 가능한 모든 식품을 취급하는 이 외식, 급식 산업에서는 우리 고객들에게 위생상 위해 방지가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고객의 정신적, 신체적 안전, 쾌적한 어떤 생활 공간 보장을 위해서도 이 위생은 철저하게 관리가 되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럼 위생에 관련된 어떤 법령들은 어떤 것이 있느냐? 식품위생법 보셨고요. 학교급식, 국민건강증진법, 국민영양관리법, 자, 이런 것들이 다 우리 식품과 관련된 법령들입니다. 우리가 이 위생관리를 위해 가지고 특히 주방위생이랄까 얘기를 할까요? 식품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시설에 관한 내용, 우리 사람의 음식, 식품을 다루는 사람에 대한 위생 관리 개념 함께 봐야 됩니다. 식품에서 보시면은 저장, 조리, 보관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어떤 해충에 의한 혹은 세균, 박테리아, 파리, 쥐 이런 것들, 또 화학적 유독성 물질에 의한 식품의 어떤 위해 요인들, 자, 이런 것들, 또한 시설에 대해서도 시설물의 청결 운영 당연히 필요합니다. 쓰레기나 배수 관리, 그다음에 주방 설비 기구, 자, 이런 것들에 의해서도 위생에 관한 요인들이 많습니다. 그다음에 개인에 대해서도 외모, 복장, 신발, 액세서리, 신체 감염된 상처나 어떤 손톱, 호흡기 및 어떤 습관, 그 다음 가열 조작의 어떤 조리시설, 기물 취급 등에서도 개인에 대한 위생 관련이 요구되는 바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우선 위생을 우리가 위생관리를 위해서 우리가 음식물 관리의 요령에서 크게 나눠 가지고 자, 위해 요인을 줄 수 있는 이 6가지 기본 조건은 우리가 좀 알고 넘어가자. 기억을 하자. 왜냐하면은 아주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하고 위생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을 때, 자, 이 패탐이라는 이 용어를 좀 기억을 합시다. 자, 푸드입니다. 어떤 음식이 위해 요인으로 주로 작용을 합니다. 특히 육류, 어패류 등 단백질 식품입니다. 그 다음 탄수화물인 익힌 탄수화물 식품, 그리고 복합 조리했는 식품들, 이런 식품들은 특별히 유의해야 한다. 다음 acidity에서 미생물이 번식이 쉬운 그 약산성 내지 중성 영역입니다. pH로서 약 한 4.6에서 7.5. 자, 이 영역을 피하라 이 얘기입니다. 미생물 번식이 쉬운 pH 조건입니다. 그래서 자, acidity, 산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약산성 내지 중성 영역을 피하라. 그 다음 temperature, 온도입니다. 자, 미생물 번식이 가장 쉬운 온도 조건이 있습니다. 5도에서 57도, 화씨로 41도에서 135도. 자, 이 온도 영역은 가능하면 피하라. 어떻게 피할까? 5도보다 낮은 온도 아니면 57도보다 더 높은 온도에서 식품을 저장 보관을 하라. 다음 타임, 위험 온도 구간에서 4시간 이상 두지 말라. 다시 말해서 cook and chill, 냉장 보관을 하도록 하라. 다음 oxygen입니다. 자, 호기성 미생물들이 번식 시 산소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혹은 또는 혐기성 조건에서 잘 번식하는 식중독균들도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이 산소를 피할 수 있도록 노력하라. 다음 마지막으로 M, moisture, 수분입니다. 수분 활성도가 0.85 이상인 상태에서 미생물 번식이 아주 쉽습니다. 이 조건을 피하라. 자, 이걸 약자로 FATTOM. 자, 6가지를 기억하자. 팻탐이라고 이름을 불러볼까요? 팻탐, 팻탐. 자, 그러면 음식물 관리 요령에 대해서 더 이제 내용을 살펴볼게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식약처 홈페이지 또는 식품공전, 식품안전나라, 자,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자료를 보시면 됩니다. 우선 집단급식소의 조리식품에서 식품접객업소의 조리식품의 기준규격이 있습니다. 자, 이 기준규격이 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식품 접객업소의 조리식품이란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자, 유통 판매를 목적으로 하지 아니하고 조리 등 방법으로 손님에게 직접 제공하는 모든 음식물. 자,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조리식품이란 유통 판매를 목적으로 하지 아니하고요, 손님에게 직접 제공하는 음식물입니다. 여기는 음료수, 생맥주 등도 포함을 시켜서 조리식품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럼 조리식품에 대해서 기준규격이 있습니다. 자, 이 기준규격은 자, 식품 첨가물 사용에 대하여 식품 접객업소에서 조리하여 판매하는 식품이 자, 이와 같이 기준규격을 따라야 합니다. 자, 이 기준규격에 따른 가공식품과 동일하거나 유사한 경우, 자, 해당 가공식품에 적용되는 식품 첨가물의 기준규격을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자, 기준규격을 우리가 요구 조건을 따라야 됩니다. 그러면 첫째에 조리식품에 대해서 원료는 어떤 원료를 쓸 수 있느냐, 원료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자, 원료가 갖춰야 할 요건이 있습니다. 당연하겠죠. 자, 이 요건 첫째, 선도가 양호한 것.
부패 변질됐거나 유독 유해물질에 오염되지 아니한 것을 써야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원료 및 기구의 세척, 식품의 조리, 먹는 물 등으로 사용하는 물은 먹는 물 관리법의 수질 기준에 적합한 것을 써야 합니다. 당연히 노로바이러스 검출되어서는 안 됩니다. 수돗물은 제외라는 얘기는 수돗물은 노로바이러스가 검출되지 않도록 제공을 해준다는 가정하에 수돗물은 제외시켰는 겁니다. 다음, 자, 여기에서 얼음을 사용했다면은 얼음 속의 세균수는 밀리리터당 1ml당 1000 이하, 그 다음에 대장균 및 살모넬라는 250ml당 음성이어야 합니다. 그 다음 기타 이화 규격도 규격에 맞아야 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식용을 목적으로 채취, 취급, 가공, 제조 또는 관리되지 아니한, 그냥 식용을 목적으로 식용 목적이 아닌 다른 동식물 원료는 식품 조리용으로 사용해서는 되지 않는다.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 원료 보관 저장 조건도 있습니다. 당연하겠죠. 모든 식품은 위생적으로 취급해야 한다. 쥐, 바퀴벌레 등 위해 생물에 오염되지 않도록 보관해라. 그 다음 식품은 세척제나 인체 유해한 화학물질이나 농약, 독극물 등과 함께 보관해서는 아니 된다. 아주 기본적인 사항이죠. 그 다음 기준 규격이 정해진 식품 등은 정해진 기준에 따라 보관 저장해야 합니다. 그 다음 농, 임축, 수산물 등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원료 경우에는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해야 한다. 자, 이와 같은 보관 저장 조건이 있습니다. 나머지 공통 기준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자, 공통 기준에 보시면은 개별 표시된 식품을 제외하고 이 공통적으로 냉장으로 보관해야 하는 경우에는 10도씨 이하를 얘기를 합니다. 냉장 보관이라는 얘기는 10도씨 이하 보관을 냉장 보관이라 한다. 자, 냉동 보관을 해야 한다는 것은 영하 18도씨 이하에서 보관하는 걸 냉동 보관이라 합니다. 그 다음 냉동식품을 해동했을 때는요, 해동은 위생적으로 해동해야 된다. 해동 후에 만약에 바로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조리 시까지 냉장 보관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 해동한 식품을 다시 냉동해서는 안 됩니다. 자, 이거 아주 기본적인 사항인데 어기는 경우가 꽤 많죠. 그 다음 식품별로 곡류, 유지류 보관하는 방법, 축수산물, 과일, 채소, 기타 조미식품 두부는 냉장 보관하라. 다음 조리 및 관리 기준이 있습니다. 이 기준, 사용 중인 튀김용 유지는 산가 3 이하 유지해야 합니다. 그 다음 자, 가능한 한 조리한 식품 중 냉면, 육수 등 찬 음식 보관은 10도씨 이하, 따뜻한 음식 보관은 60도 이상 보관하라. 여러분 밥 온도, 밥통의 보온 상태 온도가 몇 도인지 한번 살펴보세요. 자, 계속해서 조리 및 관리 기준입니다. 수산물, 야채, 그 다음에 소비자가 그대로 섭취할 수 있는 냉동식품은 해동 후에 24시간 이내에 한해서 해동 판매할 수 있다. 24시간 이내에만 판매할 수 있다 얘기입니다. 육류, 어류 등 동물성 원료를 가열 조리하는 경우에는 식품 중심부까지 충분히 익혀야 합니다. 다만 소비자가 덜 익히도록 요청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 다음 규격, 조리식품의 규격은 자, 이 규격에 특히 대장균이요 1g당 10 이하입니다. 세균수 1g당 3000 이하입니다. 단 슬러시에 한하는데 우유 가공품이나 유산균 발효식품 이런 및 비살균 제품이 함유된 경우에는 이 기준은 적용하지 아니한다. 고요. 그 다음 문제가 되는 것이 식중독균입니다. 자, 이 식중독균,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관심을 가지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